서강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ews in Sogang. 이 시간 진행의 김윤경입니다. 지난 2월 25일부터 27일 서강대학교 신입생 오리엔테이션이 진행됐습니다. 신입생의 입학을 환영하고 새학기의 시작을 알리는 본 행사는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으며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김주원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2월 25일부터 27일 본교 신입생 교회 오리엔테이션이 진행됐습니다. 올해 초 구성된 총새내기 맞이 사업단의 지휘하에 참여 인원은 25일 오전에 본교 체육관에 집합했습니다. 이후 모든 인원은 함께 버스를 타고 소노벨 비발디파크로 이동했습니다. 이후 중앙 행사장에서 새내기 환영식이 진행되며 본격적인 오리엔테이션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해당 자리에선 총장 환영사 및 동문회장 축사, 보직교수 소개 등이 진행됐습니다. 이어서 본교의 다양한 학생단체에서 준비한 환영 행사가 진행되며 새내기들의 입학을 축하했습니다. 저녁 식사 이후엔 단대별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각 단과대별로 지정된 행사장으로 이동해 학장 환영사, 소속 교수 소개, 전공 및 진로 소개 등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26일 2일차에도 다양한 단대별 자체 기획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각 단과대별 새내기 맞이 사업단이 준비한 레크리에이션 프로그램을 비롯해 FM 교육과 교내 응원단 트라이파시의 응원 교육이 이루어졌습니다. 저녁 식사 이후 대동제 행사장으로 이동하는 길에서 새내기들을 위한 촛불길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행사에 참여한 정든내기들이 촛불을 비추며 응원의 메시지를 전해 새내기들의 입학을 축하했습니다. 풍물패의 환영 공연에 맞춰 새내기들이 중앙 행사장에 입장하며 대동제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그 후 학생회 자체 기획 행사, 교내 동아리 및 응원단의 무대가 열렸습니다. 응원단 트라이파시의 응원을 마지막으로 대동제는 뜨겁게 마무리됐습니다. 대동제가 마무리된 이후 객실에선 새내기와 정든내기의 자체적인 레크리에이션이 이루어졌습니다. 객실마다 안전하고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 방칙을 지정해 술자리를 가졌습니다. 또한 비상시에 대처하기 위해서 새내기 맞이 사업단은 지속적으로 순찰을 돌며 객실을 확인했습니다.
작년에는 OR을 이제 새내기로 참여하게 됐는데 이번 연도에 정든내기로 참여하게 되면서 우리 새내기 학생들을 맞이하고 또 이제 OR의 묘미라고 하면 이제 뒤풀이 아니겠습니까? 그때 이제 친구들, 새내기들과 함께 그리고 또 동기들과 함께 대학교에 이제 술게임 하면서 즐겁게 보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새내기의 친구들과 더 친해지고 싶고 이번 2024학년도 즐겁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대면으로 신입생 교회 오리엔테이션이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그동안 있었던 새내기들의 노력을 격려하며 서강에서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는 분위기 속에서 모든 행사가 마무리됐습니다. 지금까지 SGBS 김주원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2024년 상반기 취업박람회 잡페어가 지난 3월 4일부터 6일까지 개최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최은하 기자가 전합니다.
2024년 상반기 서강대학교 취업박람회 잡페어가 개최되었습니다. 코로나 이후 2023년 대면으로 전환되고 올해로 두 번째 개최입니다. 본 행사는 기업에게 우수인재 채용의 기회를, 학생들에게는 다양한 취업정보 및 입사 기회를 제공합니다.
가장 큰 목적은 온라인이나 비대면으로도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는데 사실 이런 기업들과 직접 만나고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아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정보들에 대한 부족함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또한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런 잡페어 같은 경우에는 우리 서강대학교 동문님들이 많이 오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일반 기업들이 얻을 수 없었던 정보라든지 비대면으로만 어떤 정보들을 다르게 많이 얻을 수 있어요. 그런 것 때문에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신경을 많이 썼던 건 되게 많은 학과와 그리고 서강대학교에 되게 다양한 직무와 산업을 원하는 친구들이 있죠. 그래서 첫 번째랑 두 번째 때 오지 못했던 기업들, 산업들을 모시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번 세 번째 취업박람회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은행권들도 많이 오셨고요. 외국계 기업들도 되게 많이 오셨고, 그리고 되게 튼실하지만 알려지지 못했던 그런 중견기업들도 많이 오셨습니다. 또한 서강대학교는 인문계가 되게 많은 기업, 많은 회사이기 때문에, 학교이기 때문에 단순히 제조업이나 이런 뿐만 아니라 뭐 롯데그룹이라든지 다른 인문계 베이스로 하는 곳들을 많이 모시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온라인에서 얻을 수 있는 정보 이외에 매년 새롭게 오는 기업들의 핵심 채용 정보를 얻을 수 있기에 취업준비생부터 신입생까지 본교 재학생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사실 군대에 있을 때는 되게 막연했거든요. 뭐 취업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되게 막막했는데 여기 와서 되게 많은 얘기를 들어서 앞으로의 진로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제가 사실 이번에는 되게 짧게 즐겨서 아쉬움이 굉장히 많이 남았거든요. 그래서 다음 잡페어를 한다면 좀 처음부터 참여를 해서 여기 있는 되게 많은 분들의 이야기를 한번 더 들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취업지원팀은 본교 학생들의 취업 분야를 고려하여 추후에 더 다양한 분야의 기업을 초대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2024학년도 신규 디자인 학생증의 발급이 추가 연장되었습니다. 최은하 기자입니다.
신규 디자인 모바일 학생증 신청 기간이 3월 6일에서 3월 21일까지 연장되었습니다. 해당 기간의 발급 대상자는 학부 신편입생으로 연장된 기간 안에 신청하고 22일 이후부터 교부가 가능합니다. 재학생의 경우 현재 학생증의 재고 부족으로 신편입생의 신청이 끝난 22일 이후 방문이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서강대학교 홈페이지 학사공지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News in Sogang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